오.
오.
네.
나는 아테나 편인 듯?
네.
가슴에 저거 우주 있는 거 너무 좋은데?
나방.
근데 이거 나방이잖아.
나방이랑 나방 같은데?
그러니까.
나방이잖아.
근데 이쁘잖아, 디자인.
이쁘면 그만 아님?
나방이라니 너무 예쁜데?
나방 원래 화려한 거 알지?
얘들아, 나는 아테나 편이다. 미안하게 됐다.
야, 누가
야, 요정 둘이 따라가는 거 봐.
와, 세타네.
학학 학학이네.
<laughs> 아, 매기는 거 봐라.
오늘 부대원 한 명이 죽었다.
아, 이것도 열한 개 봐야 되잖아. 내가 먼저 썼다.
와, 영혼의 바다여래. 이름이 왜 이래?
와,
아니, 예, 예쁘지 않은데?
밤 날아가는데. 뭐야, 왜 이게?
삼 위 일 분.
아, 두 번이네.
세 번 아닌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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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삼 위 일 흔이라 이제 세 번 했어.
와, 이거 뭐야?
뭐냐? 무서운데?
왜 이렇게 낙사가 많냐, 게임에.
이 개새끼. 김다혜가 저를 암살하려 했다고요. 아니, 그,
와, 개쩐다.
왜 렌즈 안 사요? 노래 좋다.
이 사슬에는 만물이 담겨 있다는
와, 또 사슬. 아들도, 아들도 사슬.
어, 뭐야. 어, 뭐야. 어, 왜 이러는데?
우와, 이쁘다.
왜 이런?
난 예쁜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뭐, 왜 이런?
거 아니야? 근처에?
오.
와, 이거 뭐야?
뭐야?
아, 하나만
아니, 모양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보다.
그 맨홀스처럼 생긴 거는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음, 매물.
아, 내가 아,
이동해야겠다, 이거.
아, 저기로, 저기로.
우와, 우와. 어, 나 그냥 죽을게.
너무 빡센데?
더 자세히 보여줘.
장판 터지는 속도가 진짜 뭐 없는데?
얘, 이 친구보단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반도 안 까는데요?
그러니까, 아직 반도 안 되는데, 얘는.
아니, 아니.
페이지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얘는?
일반은
저번에 없었어?
일단 여기
와,
와.
아, 너무 잔인해.
땅이, 땅이 없어졌는데?
나 진짜 하라고. 판을 깔아주고.
빨간색, 노란색 뭐야?
애들아, 애들아 점프 못한대.
헐, 진짜네?
진짜네.
야, 이거 소라야, 나와.
이게 뭔데?
아, 떨어지는 거 설마? 어, 어.
아, 고공포증 있어.
아니,
이 저거 걸려서 뭐하노?
뭐, 복구가 되겠지, 좀 이따가?
야, 야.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다 반반 확률이. 아직
아, 이 미친, 진짜.
아니, 미친.
어어?
이거 어떻게 살았냐, 나?
그 날개가 세 번 분다.
아, 무서운데?
나 분명히 밟았는데? 뭐지?
우와.
어, 복구해주네.
나 해줘야지.
와, 이거 너무 양아치다, 그냥.
안 해줘도
이거 어쩌라고.
해줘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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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이.
어,
나가지. 아, 나 있었다고, 씨발.
야, 이거 누가 어글 좀, 어글 좀.
어어.
미친놈들 아니야.
심란하다, 심란해.
이렇게 개난리가.
와, 이 음식에서 어떡하냐, 이걸?
어, 잠깐만. 뭐, 뭐, 이렇게 대가리 좀 싸워, 벌써.
많이 아프겠다.
아, 잠깐만. 힐 템이 없네. 어?
<laughs>
어라. <laughs> 어, 어라.
어? 어?
태어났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뭐, 뭐, 뭘?
땡기는 좋지 아니야?
해야 할까요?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아, 진짜 엥?
<laughs>
그냥 우연찮게 다들 살았음, 그냥.
이 사슬에는 만물이 담겨 있단다.
나 이거 모르겠어.
이거 도넛 모양 가는 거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도넛, 도넛? 도넛이 없네. 아, 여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영혼의 빛을 더 자세히 보여줘.
응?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다르네.
아, 얘들아.
그냥 힐리 쓰세요.
신 앞에서 얼마나 발버둥 칠 수 있을까?
힐리 써, 힐리 써.
힐리를.
아, 저것도 날아올 줄 몰랐네.
아니, 힐리로 살리라고. 이렇게 살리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넘어가지 마!
아이고, 그냥 힐리 쓰지.
내 이론은 지금 여기서 검증될
얘들아, 이제, 아, 이거야, 나 다 살아있게.
어, 도로롱. 왜 죽었노?
진짜 알았어.
아니, 아,
아니, 또라이들이냐고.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이 사슬에는 만물이 담겨
조의 희생을 잊지 않기.
아니, 그냥 아까 전에 힐리 쓰니까 왜 안 쓰냐.
있다니.
야, 오늘의 하이라이트.
야, 내가 죽을게.
아, 이거 어디야, 씨발.
말 못하는 그릇에 영혼을
어,
와, 존나 이거.
주어볼까?
여기 있으면 못 살았어.
아, 진짜.
여기 있으면 안전해.
어, 어.
영혼의 빛을 더
딜러 싹 사라졌네.
아, 미친.
자세히 보여줘.
아, 미친.
아, 이거 땅 없어지는 기준이 뭐임?
아, 재밌다.
아니, 아니, 나 미름 살리고 있어. 많게 살.
내 이론은 지금 여기서 검증될 거야.
뭐야, 얘 죽겠다.
아,
잠깐만, 나도 죽겠다.
오늘 하이라이트 나왔다.
미름에 탱버가 있는데? 아니네. 아, 말이 아닌데.
아,
왜 참았냐고.
아, 모르겠는데.
아니, 너무 아픈데? 체약 걸렸어.
야, 이거 광길이 너무 많이 나와, 이거.
이 사슬에는 만물이 담겨 있단다.
아,
내가 한번 분해를 굴려라.
나,
분해 굴려.
야, 많다.
이게 뭔데?
하나만 진짜요?
아니, 근데 여기 있거든, 일단? 아, 일단 봐야 돼. 그 또, 있을지도?
영혼의 빛을 더 자세히 보여줘.
이거?
직선 공격 와. 직선 공격.
있어요. 직선 다음에. 아, 직선 다음에.
네, 어딘데, 여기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괜찮아.
얼마나
방금아!
아, 난 괜찮아.
발버둥 칠 수 있을까?
아, 도넛이 있구나.
아니, 근데 아까는 안 됐잖아.
나에게다, 나에게.
얘들아, 왔다 갔다 해야 돼.
아.
이동.
이동, 여기, 여기, 여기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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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아,
아, 아니. 아니, 너무 왔잖아.
내 이론은 지금 여기서 검증될 거야.
네, 쏠다.
너무 왔잖아요, 언니. 이거 전멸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나 많이 듣긴 했는데.
그니까. 좀 많이 듣긴 했는데.
어, 이거 뭐였더라?
이것도 그 아까 선 연결되고 이런.
선 연결되는 거.
말 못하는 그릇에 영혼을 주어볼까?
아우, 큰일 났다. 엥.
어.
어.
아, 테이야, 바다 가렴.
한 명 없어졌는데.
이거 어, 직선, 직선, 직선.
이거 야, 직선 아니야 이거? 직선 있어 얘들아.
아, 뭐야, 나 끝난 거 아니었구나.
끝나는 듯했다.
나 대충 듣고 끝난 줄.
어느 부분에서? <laughs>
아, 이제 와 해가지고.
어, 어.
다, 다 소리치고 있는데.
애들 와 하고 있어서 뭔가, 어, <laughs> 끝난 줄.
뭐야 이거?
내 이름은 지금 여기서
이거 이게 먼저인가?
아, 미친!
<laughs> 어디로 가냐고.
다행이다.
한 단 안, 한 단 안 차겠지?
전멸기는 안 나와서.
안 차지.
어, 안 참, 안 참.
절대 안 차지.
절대 안 참.
이 사슬은
한번
얘들아, 빨리 죽여.
마음이 담겨 있답니다.
따라. 아,
아, 이걸 깨네.
진짜 빡시다.
이게 일반.